네, 기도하시고 성경 공부 시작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요셉 선교회를 향하신 말씀의 뜻 가운데 우리 모두를 이 성전으로 불러주시고 아버지 말씀에 집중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과 영적인 소통을 하는 가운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모든 필요를 아버지께서 아버지 다 아시는 줄 믿사오니 아버지께서 준비하신 그것을 받기 위해서 저희들 매사에 기도시는 죄를 범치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항상 말씀에 집중하면서 저희들의 간구하는 것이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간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하신 말씀을 또한 증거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이 저희들 신앙 절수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저희들의 미래를 준비하는 말씀, 또한 저희들 현재를 아버지 든든히 하는 그런 귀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서 저희들의 신앙이 성경의 근거를 찾아 움직일 수 있는데 아버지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맡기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구약시대 그리고 신약시대에 나타난 예수님의 기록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죠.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에 대해서 볼게요. 그래서 예수님의 호칭 중에서는 그리스도라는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했을 때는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예수는 인성을 가리키는 이름이고 또 그리스도는 신성을 가리키는 그런 호칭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배웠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의미는 지난번에 배웠을 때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갖는다 그랬죠. 근데 성경에서 봤을 때 기름 부음 받는 직위가 있어요. 기름 부음을 받는 직위가 있는데 모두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왕, 그리고 두 번째는 제사장, 세 번째는 선지자죠. 왕이 되거나 선지자가 되거나 제사장이 될 때는 기름 붓는 그런 일이 반드시 있었어요. 그래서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은 예를 다윗을 통해서 보면 다윗은 전부 몇 번의 기름 부음을 받았을까요? 세 번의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래서 사무엘상 16장 13절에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고 또 사무엘하 2장 4절에서는 유다 백성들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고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던 것을 기록을 하고 있죠. 또 세 번째는 사무엘하 5장 3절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이 다윗을 찾아가서 다윗을 이스라엘 전체 왕으로 삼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가 있었고, 그 다음에 제사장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는다라는 것은 아예 율법적으로 정해진 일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이 시내산 언약을 맺으실 때에 제사장은 반드시 기름을 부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8장 41절, 그리고 30장 30절, 그다음에 40장 13절과 15절 말씀 보시면은 제사장은 반드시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아야만 한다라는 거죠. 세 번째, 선지자. 선지자로서 대표적으로 기름 부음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 것은 엘리사입니다. 엘리사는 엘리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한 것이었죠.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의 청결 역사, 성결 역사를 준비하시면서 왕을 예비하셨어요. 예후. 그리고 엘리야의 뒤를 이을 선지자를 예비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엘리사죠. 이 기록이 열왕기상 19장 16절에 보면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모든 기록은 왕, 제사장, 선지자 이 세 가지 직분에 대해서는 기름 부어야 되는 그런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바로 이 세 가지 역할을 다 짊어지고 오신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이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지금 거기 써있는 구절들을 보니까는 예수님이 처음에는 무엇으로 역할을 하신다라는 걸까요? 왕이죠. 왕. 마태복음 27장 11절 말씀 보시면은 총독이 질문을 하죠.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랬을 때 예수님이 대답하실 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말이 옳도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세요. 똑같은 기록이 마가복음 15장 2절, 누가복음 23장 3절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도 어떻게 찾았습니까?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것이 마태복음 2장 2절에 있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 머리 위에 죄패를 붙이게 되어 있는데 그 제목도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써 있다라고 마태복음 27장 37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지막 때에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이 땅에 오시죠. 그러한 기록이 계시록 17장 14절 그리고 19장 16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것은 성부 하나님의 역사를 포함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왜냐하면 영원 무궁토록 하나님이 왕이시다라는 말씀이 시편 16절에 기록을 하고 있고, 또 하나님이 영원한 왕이시다라는 말씀도 예레미야 10장 10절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왕의 직분으로 오셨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본질을 말씀해 주는 거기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역할은 무엇일까요?
제사장이죠. 제사장입니다. 히브리서 7장 20절부터 21절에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시편 110편 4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말씀이죠. 그래서 보니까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 영원한 제사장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히브리서 5장 5절, 주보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히브리서 5장 5절 말씀 보시면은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이라는 문구가 딱 나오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7장 20절 말씀을 우리가 지금 한번 읽어볼 텐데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죠. 다 같이 의미를 깊이 생각하시면서 히브리서 7장 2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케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죠. 보면은 율법은 율법 시대의 제사장들은 약점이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말씀으로 세워지신 예수님은 바로 영원히 온전케 되신 제사장이다 라는 말씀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율법 후에라는 단어, 후는 율법이 끝나고 그 다음 시대를 말하는 거기도 하지만은 의미상으로 봤을 때는 율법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우리에게 설명해주는 단어가 되겠어요. 그래서 율법 후라고 했을 때 그 후라는 것은 히브리어 메타라는 단어예요. 메타. 메타는 본래적인 의미로 어떤 뜻이냐면 한 복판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한 복판. 그러니까 율법 전체가 가리키는 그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의 중심으로서의 그리스도의 모습을 여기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거죠. 율법의 중심으로서의 그리스도는 영원히 온전케 되셨다라고 했을 때 온전하다라는 단어는 텔레이오라는 헬라어를 써요. 텔레이오. 텔레이오라는 뜻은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다라는 뜻이죠. 예수님이 율법의 한 복판에 오셔서 성경적인 예언을 성취하셨다라는 것은 율법의 목적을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율법을 완전히 없애버리시고 새로운 말씀의 세계를 여셨다라는 게 아니라 율법을 다 완성을 하시고 그 완성한 터 위에 하나님이 새로운 구속의 역사를 시작하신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이것은 우리가 율법의 목적을 생각하면은 좀 더 이해가 쉬워집니다.
율법의 목적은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닫고 옳고 그름을 분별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 있죠. 율법의 목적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닫고 옳고 그름을 분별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 있다. 로마서 2장 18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2장 18절 말씀 보시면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좋게 여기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고 선한 것을 좋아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악을 버리고 선을 택할 줄 알게 되게 하는 그 역할을 율법이 한다라는 것이죠. 율법의 두 번째 목적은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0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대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율법의 역할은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 깨닫게 하고 그 다음에 어디로 데려갑니까? 예수님한테 데려가죠. 그래서 율법의 세 번째 목적은 뭐냐면 죄를 해결해 주시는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는 목적입니다. 율법 자체로는 죄를 사할 수가 없죠. 죄를 깨닫게만 할 뿐이에요. 깨달았으면 이제 누구한테 가야 됩니까? 죄를 해결할 분을 찾게 되죠. 그러니까 죄를 해결해 주시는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는 그것이 바로 율법의 세 번째 목적이라는 거죠. 갈라디아서 3장 24절에 있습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그리고 네 번째는 구원의 목적이 있어요. 죄를 깨닫게 하고 그리스도 앞에 가서 우리가 회개하고 용서를 받게 되면 구원을 이루게 되죠. 구원의 목적이 있습니다. 이사야 33장 22절 말씀이죠. 그래서 이런 율법의 목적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죠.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라고 얘기를 해요. 로마서 10장 4절에 있죠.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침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텔로스, 아까 텔레이우랑 파생된 그런 단어인데 텔로스 그 뜻이 목적입니다. 목적. 그러니까 율법의 목적을 이루셨다라는 게 바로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율법은 이제 끝났으니까 우리가 쳐다도 보지 말아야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완성. 그리고 율법의 완성자라고도 예수님을 표현하고 있죠. 마태복음 5장 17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율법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은 완성되었다라고 우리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삼중직 세 번째는 성경 구절을 읽어보니까 무엇일까요? 선지자로 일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선지자. 예수님의 비유적인 표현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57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본인이 태어난 그 고향에서 환대받지 못하는 것을 보시면서 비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다 라고 하시면서 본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의 역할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들의 이해 수준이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 자신이었죠. 말씀 자체셨어요. 근데 사람들은 말씀을 너무나 능력 있게 증거하는 그 모습을 보고 그 본질까지 깨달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아, 저분은 진짜 선지자구나 라고 이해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해 수준. 마태복음 21장 11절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또 누가복음 24장 19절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 예수님이 대화하는데 그 대화 가운데 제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한 선지자다라고 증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이해 수준이 이랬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선지자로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서 예수님을 못 죽였다라고 마태복음 21장 46절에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고 요한복음 6장 14절에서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그 선지자 누굽니까? 모세 때 모세가 나중에 나와 같은 선지자가 나타났는데 그가 말씀하실 때는 그의 말을 들어라 라고 당부를 했어요. 그 말씀이 신명기 18장 15절에 있죠. 그래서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로 백성들이 이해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선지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되는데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에게 듣고 말씀하셨는가 라는 거죠. 누구에게 듣고 말씀하셨는가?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듣고 말씀하셨다. 요한복음 8장 28절 말씀 보시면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 알아라 라고 얘기를 하시죠. 또 요한복음 12장 49절부터 50절 말씀 보시면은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그리고 50절 마지막에 나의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르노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것을 내가 말하고 있는 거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것은 구약에 있는 모든 선지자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께 받아 말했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죠. 이렇게 삼중직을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실행하신 예수님은 세 번째 어떤 분이시냐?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였지만 사람만이 아니라 그 내용을 봤을 때 하나님이었고 또 우리 눈으로 확인했을 때는 진짜로 사람이었다. 허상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은 빌립보서 2장 6절 그는 근본 하나님 본체시나 하나님 자신이셨다라는 거죠. 골로새서 1장 15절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은 하나님이 경계를 하세요. 출애굽기 20장 23절인가요? 20장 23절 아니면 23장 20절인데 거기 말씀 보면은 그때 막 시내산 등정이 이루어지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봤어요. 왜냐하면 모세 아론 70장로 다 올라가서 하나님이랑 먹고 마셨다고 그랬거든요. 봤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경계하셨죠. 나를 봤는데 니네들이 너희를 위해서 내 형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너네조차고 나를 이렇게 저런 모양으로 만들지 말아라 라고 경계를 하신 거죠. 왜? 하나님이 보여주실 형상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진짜 그 말씀이 골로새서 1장 15절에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는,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하나님이 보이게 만들어주신 분이 바로 보내주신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거죠. 고린도후서 4장 4절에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삼중직의 역할을 하셨지만 참 하나님이셨다. 또한 참 사람이라는 거죠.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 보시면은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 육체가 없는 허상으로 보였다 말았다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진짜 우리처럼 태어나서 살과 뼈와 피를 가지고 계셨던 참 사람. 근데 왜 참이라는 단어가 붙냐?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창세기 1장 31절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심히 기뻤다라고 말씀하셨죠. 왜냐하면 그 사람은 마지막 때 우리가 이루어야 될 완전한 사람의 모습이기 때문에. 근데 그 사람의 모습을 누가 보여주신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히브리서 4장 15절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죄가 없으신 사람이기 때문에 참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은 이러한 세 가지 역할을 감당하셨고 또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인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 때문에 구원의 길을 열어서 아버지 앞으로 가는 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하셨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그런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시고 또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 전도의 제목으로 삼으시고 또 이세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것이 아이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영양이 공급되는 태반으로 삼으셔서 이 말씀이 그야말로 우리 가정에 남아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눈동자가 머물러 있는 모든 가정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기도문하고 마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